안녕하세요. 태양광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입니다. 델타 인버터 저주파수 변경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Exit 키를 누르고 상하키를 이용하여 Install 세팅으로 설정 후 엔터키를 누릅니다. 상하키를 이용하여 패스워드 4613으로 설정 후 엔터키를 누릅니다. Grid 세팅으로 설정 후 엔터키를 누르고 Frequency Protection에서 엔터키를 눌러 선택합니다. 상하 버튼을 사용하여 Low Off에서 엔터키를 누른 후 상하 버튼을 꾹 눌러 299.4 seconds에 맞춘 후 엔터키를 누릅니다. 다음으로 상하 버튼을 사용하여 Low on Slow에서 엔터키를 누른 후 상하 버튼을 꾹 눌러 57.55Hz에 맞춘 후 엔터키를 누릅니다. 마지막으로 상하 버튼을 사용하여 Low Off Slow에서 엔터키를 누른 후 상하 버튼을 꾹 눌러 57.50Hz에 맞춘 후 엔터키를 누릅니다. Exit 키를 눌러 첫 화면으로 돌아옵니다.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하임전자 주식회사 고객지원센터 1644-3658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